여러분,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 있다면 뭘까요? 오늘은 바로 그 지적 자본을 어떻게 쌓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금융 자산을 뛰어넘는 이 힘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이 말, 워런 버핏의 전설적인 파트너 찰리 멍거가 남긴 말입니다. 이분들 성공의 진짜 비결이 뭔지 아세요? 단순히 돈의 흐름만 읽은 게 아니에요. 다양한 학문을 넘나들면서 쌓아 올린 엄청난 독서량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분들에게 책은 최고의 투자였던 거죠. 세상이 갈수록 더 복잡해지고 있죠. 이런 시대에 정말 중요한 새로운 화폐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쩌면 가장 강력한 자산, 바로 지적 자본입니다. 이건 단순히 무엇을 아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관한 거죠. 그리고 이 귀중한 자본을 쌓는 가장 손쉬우면서도 확실한 도구가 바로 독서고요.
자, 그럼 이 엄청난 자본을 쌓는 여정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모든 건 우리가 책을 왜 읽는지 그 이유를 다시 생각해 보는 데서 출발합니다.
우선 이것부터 확실히 해야 해요. 그냥 정보를 얻으려고 책을 읽는 거랑 진짜 이해하려고 읽는 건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정보를 위한 독서는 뭐랄까 그냥 빈 그릇에 지식을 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동적이죠. 하지만 이해를 위한 독서는 완전 달라요. 이건 내가 직접 벽돌을 쌓아 집을 짓는 것과 같아요. 저자의 생각을 뜯어보고 질문하고 결국 나만의 생각으로 만들어내는 아주 능동적인 과정인 거죠.
그런데 독서라는 게 단순히 머리만 쓰는 훈련은 아니에요. 특히 우리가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낼 때 독서는 우리 내면을 들여다보는 아주 깊이 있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카프카가 이런 말을 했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책이 그냥 재밌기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무감각을 확 깨부수고 애써 외면했던 깊은 고통과 정면으로 마주하게 만드는 그런 강력한 도끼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냥 힘내, 절망하지 마. 이런 말은 사실 별로 위로가 안 될 때가 많잖아요. 오히려 책 속에서 힘겨운 싸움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글들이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에 더 깊은 위로를 주기도 합니다.
이 문장 한번 보세요. 절망과 억지로 싸우기보다는 그냥 그 절망을 인정하는 게 더 큰 위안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요. 정말 더는 못 가겠다고 느낄 때 이런 글이 엄청난 연대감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때로는 책이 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이거예요. 당신이 느끼는 그 감정, 그거 그냥 그대로 느껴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거죠. 억지로 이겨내야 한다는 압박감 없이 내 고통을 조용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안전한 공간이 되어주는 겁니다.
자, 이제 독서를 왜 해야 하는지는 좀 감이 오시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기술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냥 책을 읽는 사람에서 지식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책 한 권을 제대로 내 것으로 만들려면 체계적인 방법이 필요한데요. 그걸 분석적 독서라고 합니다. 총 네 단계가 있어요. 첫째는 숲을 먼저 보는 거예요. 책의 전체적인 뼈대가 어떻게 생겼는지 파악하는 거죠. 둘째, 저자가 쓰는 핵심 단어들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는 겁니다. 저자와 나 사이에 의미의 다리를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셋째, 저자의 핵심 주장이 담긴 문장들을 찾아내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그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어떤 논리를 펼치는지 그 구조를 분석하는 겁니다. 이 말이 정말 와닿지 않나요? 뭔가 목표를 가지고 읽어야 진짜 힘이 길러진다는 거예요. 특히 이걸 읽고 글을 써봐야지 또는 누군가에게 설명해줘야지 이런 목표가 생기면 독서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순히 요약문이라도 좋으니까 뭔가 결과물을 만들려고 책을 읽잖아요. 그럼 우리 뇌가 다르게 움직이기 시작해요. 이게 왜 효과적이냐면요. 아, 이 내용은 책의 이쯤에 있었지 하고 위치로 기억하는 공간 기억을 쓰게 되고요. 또 하나의 개념을 중심으로 여러 생각을 연결하는 연상 기억도 활성화됩니다. 그냥 외우는 것보다 훨씬 기억에 잘 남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적 자본이라는 건요, 지식을 그냥 창고에 쌓아두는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흩어져 있는 지식들을 연결해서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는 힘을 기르는 겁니다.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찰리 멍거와 워런 버핏이 바로 이 방법을 쓴 겁니다. 그 사람들은 투자 결정을 할 때 경제학뿐만 아니라 심리학, 물리학, 생물학 같은 전혀 다른 분야의 원리까지 다 끌어와서 연결했어요. 이렇게 여러 분야를 넘나들면서 읽는 게 바로 세상을 보는 가장 강력한 생각의 도구 상자를 만들어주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스마트폰 기술이 에너지 문제랑 어떻게 연결될까? 케이팝이 퍼져나가는 방식이 플랫폼 경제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 한 나라의 친환경 정책이 다른 나라의 아동노동 문제와 어떻게 얽혀 있을까? 이런 식으로 점들을 연결해서 거대한 그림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진짜 지적 자본의 힘입니다. 단순히 책에 쓰인 글자를 읽는 걸 넘어서 세상 전체의 패턴을 읽고 그 맥락을 이해하고 더 깊은 통찰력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능력, 바로 그거죠.
결국 독서는 우리 자신을 바꾸는 가장 강력하고도 근본적인 여정입니다. 카프카의 말을 빌리자면 여러분 내면의 얼어붙은 바다를 깨트릴 다음 책은 무엇인가요? 아마 그 책이 바로 저 책장 어딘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